안녕하세요. Military Miniature Mania 쓰리엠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A-5 Vigilante의 기술적 세부 내용과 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gilante는 함재기 중 매우 특색 있는 기체로 모르는 분들은 많지만 일단 항모 갑판에 주기되어 있는 상황을 보면 에이오라는 것을 알아보지 못할 수 없는 기체입니다. 일단 큰 덩치만큼이나 특이한 외관입니다. 특이하다는 것이 통상적인 임무별 특성을 가진 제트 전투기가 아니라 그냥 전형적인 제트기를 그려놓은 것 같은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끈한 기수, 넓은 날개, 쌍발 엔진, 그리고 쌍발 기체 중에는 드문 한 개짜리 수직 미익이 특징입니다. 동체의 생김새는 미그 이십오, 에프 십오와 같은 형태로 수직 미익이 두 개인 기체의 형상과 비슷하지만 그 기체와는 다르게 수직 미익이 하나라는 특징을 보입니다. 그리고 주 임무인 핵투발을 위한 핵폭탄, 즉 핵미사일이 아닌 핵폭탄은 기체 뒷부분에 탑재됩니다. 외부에서 보이지 않고 통상적으로 목표물을 향해 기수를 두는 것이 아니라 목표 상공에서 수직으로 상승하면서 기체의 진행 방향과는 반대 방향으로 떨어뜨리게 되죠. 상승하면서 뒤로 떨어뜨리는 폭탄이라면 당연히 운동 에너지의 방향이 틀어지니 명중률이 형편없을 것 같지만 일단 이 메가톤, 즉 일본 히로시마에 투하된 리틀보이 대비 백삼십 배의 위력을 보이는 폭탄인 만큼 명중률에는 목을 맬 필요가 없으니까요. 덩치가 크고 항공기의 콕핏 소재 부분의 한계로 인해서 시야가 좋지 못한데 더욱이 기체는 기체대로 커서 이착함이 쉽지 않았습니다. 항공기의 형상이 그리 미려하지 않은 데 더해서 기체의 랜딩 기어의 강도도 약한 편이어서 사고가 많았죠. 전투기로 사용되면서 착륙 시에 전방기어가 먼저 닿아도 멀쩡하게 착륙하던 에프 팔 Crusader와는 대조적이었습니다. 배치되던 시점에 A-5 Vigilante의 가오는 그야말로 쩔었습니다. 덩치에 비해 재래 전력만 운영하던 항모에서 핵 공격 능력을 보였다는 것은 그 사실만으로도 매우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이후 급격히 발전된 기술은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의 발전을 가져왔고 해군 핵전력은 에스엘비엠으로만 한정하는 의사결정으로 인해서 Vigilante의 입지는 완전히 없어져 버립니다.
Vigilante가 개발이 시작되던 시점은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전쟁 직후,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유도는 언감생심 꿈도 못 꾸던 브이투 미사일이 최신 미사일이던 이 차 대전에 불과 십 년도 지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제대로 명중시키는 것은 고사하고 목표 지점까지 날아가는 것도 어려운 시절이었죠. 그래서 제대로 명중시키기 위해서는 유도 장비보다 날아가서 떨어뜨리는 것이 훨씬 정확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핵공격이 가능한 폭격기의 존재도 뿜뿜하던 시절이었고요. 하지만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개발되기 시작한 아이씨비엠은 이전의 모든 핵투발 능력에 대하여 재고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발전된 로켓 기술은 대기권을 뚫고 음속의 수십 배로 진입하게 만들었고, 아무리 뛰어난 항공기도 흉내낼 수 없는 능력으로 요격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명중률은 지금에 비해서 형편없었지만 메가톤급 능력은 킬로미터 단위의 씨에이피도 문제가 없었기에 명중률도 위력으로 충분히 상쇄할 수 있었죠. 만 킬로미터가 훨씬 넘어가는 사거리는 미국 본토에서 지구상 어떤 적대 세력도 타격 가능한 수준이었기에 현실적으로 격추 가능성이 있는 항공기로 핵을 운영하는 필요성은 크게 감소합니다. 해군의 핵전력은 에스엘비엠으로 귀결되면서 해군에서 최종적으로 핵전력은 핵탄두 미사일 발사 잠수함으로 의사결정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싼 돈 들여 개발하고 배치한 에이 파이브의 효용이 크게 감소되죠. 원래부터야 한방에 퇴역시켜버리는 것이 순위, 순위겠으나 다른 활용 방법을 고려하게 됩니다. 빠른 속도, 피격추를 최소화한 기체 설계는 여러모로 매력적인 스펙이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무장이 너무 제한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핵폭탄을 기체 후방에 장착하는 것으로 설계된 기체는 다른 무장은 거의 탑재 능력이 없다시피 하고, 후방 투하라는 독특한 폭탄 투하 방식은 명중률에 크게 구애받지 않은 핵폭탄에는 수용 가능한 방법이겠지만 일반적인 재래식 무기에는 전혀 필요도 없을 뿐더러 정밀 폭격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전혀 쓸모없는 기능이었습니다. 지상 공격 능력, 공대공 능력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한 기체로서 에이 파이브는 빠른 속도와 긴 항속거리의 스펙을 기반으로 정찰 기체로 개조됩니다. 거의 도입된 대부분의 기체가 정찰기로 개조되고 이후의 기체도 알에이 파이브라는 명칭으로 정찰기체로 생산되죠. 배치된 기간 동안 정찰기로서 임무를 잘 수행하긴 했지만 솔직히 알에이 파이브를 사용하는 것은 알에이 파이브의 성능적 특징이 아니라 일단 도입한 기체의 도태에 대한 정치적 고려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미 공군 정찰기체로 사용 중이던 에프 사의 개량형인 알에프 사의 경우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까지 사용되었고 최고 속도는 오히려 알에이 파이브보다 빠른 편이었습니다.
항속거리에서 약간 밀리긴 하지만 전체적인 비행 성능은 아주 우수했고 미그기와 공중전을 통하여 공대공 전투 능력을 보유할 정도로 기가 막힌 전투 능력. 무엇보다도 항모 내 절대 다수를 점유하는 기체이므로 유지 보수의 단일화를 위해서는 알에프사가 훨씬 더 좋은 대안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에프사는 정찰 포드로 인해 기존의 해군에서 운영 중인 에프사 대비 노즈의 길이가 길어져서 운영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기체의 절대 길이는 에이 파이브보다 짧아서 운영에는 훨씬 더 유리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에이 파이브가 정찰 임무에서 퇴역하고 난 이후에도 나토와 서방 측 다양한 국가에서 사용되었으니 성능상으로도 뛰어난 기체였죠. 어쨌건 무지막지한 개발비와 도입 비용을 투자해서 도입한 기체이기에 쓰레기통에 넣을 수는 없었고 정찰기로 활용되게 됩니다. 기체 하부에 광학 정찰용 카메라를 탑재하고 운영하는 것은 기체의 공기 역학적인 특성 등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기에 크게 변화 없이 개조가 가능했죠. 현대에는 에프에이 십팔 정찰 포드를 탑재하고 사용 중이니 포드가 아닌 전용 정찰기로 사용한다면 큰 개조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찰기로서의 운영기간 역시 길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퇴역했고 에프팔 Crusader의 정찰형인 알에프 팔 지가 사진 정찰 임무를 이어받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를 영화화한 디 십삼에서 알에프 팔이 등장합니다. 실전 배치는 알에이 파이브보다 빠르지만 운영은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사용될 정도로 알에프 팔의 수명이 길었습니다. 튼튼한 기체 구조, 알에이 파이브에 비해 비-, 용이한 유지보수는 더 오랜 시간 운영할 수 있었고 이는 알에이 파이브가 상대적으로 운영이 쉽지 않은 기체임을 의미하죠. 폭격기에서 정찰기로 용도 변경된 알에이 파이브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모두 퇴역합니다. 돈 들여 만든 기체치고는 엄청 빠른 퇴역인데요. 이후 미 해군은 사진 정찰을 위해서 전용 정찰기보다는 티에이알피에스를 탑재하여 운영하게 됩니다. 비행 성능이 제공 전투기 또는 multirole 기체가 이전에 사용하던 정찰기에 못지않고 무엇보다도 티에이알피에스의 특-, 성능이 전용 기체에 비해 전혀 밀리지 않은 수준으로 발전해서 가뜩이나 유지보수의 한계를 가지는 함상기체를 단순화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죠. 영화 에너미 라인즈의 보스니아 전쟁에 격추된 에프에이 십팔 기체의 조종사 구출을 위한 작전에 등장하기도 하죠.